샬롬, vancntv 시청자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합니다. 한 주간 평안하셨습니까? 혹시 여러분, 아, Plan B라는 말을 들어보셨나요? 아마 들어보셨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요즘에 영화의 제목으로 혹은 드라마의 제목으로도 Plan B라고 쓰이고 있으니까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 Plan B는 보통 이제 좋은 대안으로 많이 쓰지요. 원래 아, 어떤 일을 이루고자 했던 계획이 어, 실패하거나 또는 좌절되었을 때 그 대안으로서 어떻게 보면 더 효과적인 어, 계획이 될 수도 있는 것을 우리가 Plan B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아, 쓴 글인데 Plan B라는 제목으로 쓴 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제가 영어로 오랜만에 쓴 글이라 아, 영어로 한번 아, 읽어볼 테니까 양해하시기 바랍니다. I met with the rehab doctor the other day. The doctor seemed to be a nice man. He was thoughtful and supportive. He was kind enough to explain to me in detail the things that I needed to keep in mind. In his expert opinion, Plan A is to be hopeful, to expect a full recovery to happen. It is better for, uh, to hope for the better than to just wait and see the worst. Plan B is to be realistic and face the worst, to not to be fully recovered, probably worse than what is expected. Instead of expecting a full recovery, work hard to extend the capacity of the body to adapt to the conditions and improve. Well, he was so kind as to get straight to the point. Now let me tell you my plan A and B. They are quite simple. Plan A, be realistic and work hard to raise my level of capacity. Plan B, which is more reliable, is to admit my limitations in spite of all my efforts. Then trust in the Lord and keep the hope of a full recovery by God alive. I anchor my hope only in the Lord. I just lift up my eyes and look to Him for His mercy. Why don't you try God's plan when everything fails to work for you?
Every Christian faces storms within their life. Life is real. It is helpful to be realistic. However, faith is bracing you against those storms of doubts, fear, and uncertainty. The faith God gives stands firm, bracing you and calming the storms of life. Yes, you can brace yourself against any storm, for God is at your side. Amen. 아, 제가 한번 영어로 제가 쓴 거를 읽어봐 드렸는데, 아, 내용을 요약해서 간단히 말씀드리면, 아, 사실 이것은 이렇게 방송을 통해서 말씀드리기가 좀 민망한 부분이기도 하지만 저는, 아, 벌써 한 이천팔 년도부터 발병을 해서 지금 이천십일 년이니까 한 사 년째 병고를 겪고 있습니다. 아, 뜻하지 않은, 아, 아, 질병으로 인해서, 아, 아주 힘든 수술, 그 후유증으로 인한 또, 아, 스트로크, 또 여전히 회복 단계에 있지만 사실 많은 좌절과 어려움을 경험했습니다. 제가 아직 병고 중이기 때문에 가끔씩 그, 에, 소위 specialist, 그 전문의들을 만납니다. 그 중에는 이제 제 재활을 돕고 있는 에, 전문의들이 있는데, 얼마 전에 제가 전문의를 만났더니 그분이 이제 저를 격려하고자 하는 차원, 또 좀 강하게 표현하면 저를 좀 푸시하고자 하는 차원에서, 에, 그분이 생각하는, 어, plan A, B를 얘기하더라고요. 제가 읽어드린 글에서 여러분이 알 수 있듯이 plan A는, 에, 일반적으로 모든 분들이 얘기하는 그냥 희망을 가질 수 있다는 거지요. 희망을 갖는 것은 나쁘지 않다. 어떠한 상황에서도 희망을 포기하지 말라. 근데 그의 plan B는 아주 전문가적인 소견입니다. 에, 흔히 법률가 또는 의료진 또는, 아, 재정 전문가들이 갖고 있는 비슷한 태도입니다. 그들은 이미 그들이 갖고 있는 통계, 전문적인 통계와 의견에 기추어, 아, 비추어서, 아, 흔히 결론을 내립니다. 역시 저에게도 그가 갖고 있는 통계, 통계상의 자료를 가지고 그의 또 의사로서의 경험과 견해를 가지고 전문적인 의견으로 얘기할 때에 저의 한계에 대해서 말씀했습니다. 그리고 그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제가 어떠한 운동을 해야 되고 어떠한 노력을 해야 되는가를 자세하게 설명해 주었습니다. 아주 친절한 태도였고 저도 아, 불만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러나 저는 그 미팅을 아, 가지면서 나름대로 제 plan A와 B를 정리해 보았던 것입니다. 제 plan A는 의사의 의견을 존중해서 의사의 그 충고대로 열심히 제가 운동도 하고 최선을 다해 보는 것입니다. 그러나 저에게는 plan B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의뢰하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은 아무리 노력을 해도 또 모든 전문인들의 의견을 귀담아 듣고 존중해서 지킨다 해도 어쩔 수 없이 부딪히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도 해결이 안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때 우리 사람들은 때로는 너무 늦게 하나님을 찾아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아마 아, 마가복음 오 장, 아, 마가복음 오 장에 나오는 열두 해를 혈루증을 앓던 여인의 이야기를 아, 기억하실 줄 믿습니다. 마가복음 오 장 이십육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많은 의사에게 괴로움을 받았고 가진 것도 다 허비하였으되 아무 효험이 없어 도리어 더 중하였던 차에. 열두, 열두 해를 혈루증을 앓던 여인은 차라리 먼저 하나님을 의뢰했으면 좋았을 뻔했는데 그는 여러 의원들, 이 의원 저 의원으로 쫓아다니며 괴로움을 당하기도 했고 가지고 있던 재산을 다 낭비했다 이렇게 되어 있고 병은 더 중해졌다 되어 있습니다. 근데 결정적으로 그가, 어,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고치러 가는 예수님을, 어, 만나게 되었고 그의 옷가에 손을 대었을 때 그의 혈루증이 다 치료받는 기적을 체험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근데 그 여인의 plan B는 너무 늦게 발동을 했습니다. 차라리 그가 plan A를 진행할 때 오히려 하나님을 의뢰함으로 했더라면 오히려 그는 더 그러한 지경까지 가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은 살다 보면 많은 장애를 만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장애를 두려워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어떤 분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어, 성공은 장애물들 위해서 사람들을 기다리고 있다는 말입니다. 참 좋은 표현인 것 같아요. 성공을 이루기 위해서는 장애를 두려워 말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 인생을 살다 보면 이런저런 장애가 있는데 그때마다 우리는 우리의 명철을 의지하기 쉽습니다. 우리의 지혜, 우리의 지식, 혹은 전문인들을 의뢰해서 인생들을 의지해서 그 일을 어떻게 해서든 성취하고 극복해 보려고 하는 것이지요. 그러다가 많은 좌절을 경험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에게 차라리 하나님의 플랜, 그 plan B를 한번 시도해 보시기를 권하는 것입니다. 성경 잠언 삼 장 오 절과 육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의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여기 명철이라는 것은 총명하고 사리가 밝고 지혜가 뛰어난 것을 말합니다. 근데 바로 그 네 지혜, 총명을 의지하지 말라. 성경은 말씀하면서 하나님을 의뢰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또 시편 백사십삼 편 삼 절과 또 오 절에서 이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귀인들을 의지하지 말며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지니 그의 호흡이 끊어지면 흙으로 돌아가서 그날에 그의 생각이 소멸하리로다. 야곱의 하나님을 자기의 도움으로 삼으며 여호와 자기 하나님에게 자기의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도다. 여러분, 그 참 신기한 것은 그의 생각에 소멸하리로다. 이 표현에 제가 영어로 번역된 것을 보니까 이렇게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Their plans come to nothing. 예. Their plans come to nothing. 예, 이렇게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Plan B가 제목인데 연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전문가들의 의견, 그들의 plan A 혹은 plan B는 우리에게 전혀 도움이 안 되는 건 아닙니다. 우리에게 격려가 되기도 하고 좋은 정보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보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플랜입니다. 하나님의 그 plan B를 우리가 더 귀히 여기셔서 우리가 만나는 개별적인 상황, 그 특수한 상황 상황마다 하나님의 플랜을 적용시키셔서 하나님을 의뢰하시는 저희 모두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올 이천십일 년 한 해도 여러분이 어떤 장애를 만날지 모릅니다. 사람들은 참, 아, 어, 그 실수를 하죠. 어떤 실수를 하냐면 성공을 잡겠다고 행복을 잡겠다고 하면서 성공과 행복의 반대편으로 자꾸 달려갑니다. 여러분, 성공과 행복을 잡으시려면 제대로 길을 찾아가야죠. 그것은 여러분의 명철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께 나아가서 하나님을 의뢰하는 길이 진정한 성공과 행복의 길인 것을 믿습니다. 피터김 목사와 함께 생각해본 삶과 신앙 시간이었습니다.